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개념수학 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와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를 제곱한 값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해준 것과 같다. 이것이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처럼 수직선이 나와 있고요. 수직선 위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들을 이렇게 쭉 쌓아놨습니다. 여기서 한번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자, 보시면 먼저 요 하나의 정사각형을 봅시다. 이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입니다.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만큼의 길이가 바로 대각선의 길이입니다. 이 대각선의 길이는요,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보면 음, 자, 요 변의 길이가 일이고요. 요 변의 길이도 일입니다. 그러면 이때 만들어지는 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죠. 정사각형의 대각선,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이때 그 대각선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시켜서 x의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이쪽 일의 제곱이겠죠. 그러면 이가 나오죠. 즉 x의 제곱이 이가 나옵니다. x는 얼마인가요? 이의 제곱근이죠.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맞는데 실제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그래서 x는 루트 이라고 보는 겁니다. 즉 결론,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요 색칠되어 있는 그 직각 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그 가로가 가로의 길이가 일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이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입니다. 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색칠한 삼각형이 역시 직각삼각형이고요. 요 길이가 일, 요 길이는 이가 되겠죠. 이때 요 대각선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역시 똑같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켜 보면 x의 제곱은 밑변 일의 제곱 더하기 높이 이의 제곱이겠죠. 일 더하기 사가 나오니까 길이는 오예요. 그렇다면 x제곱이 오니까 x는 바로 오의 제곱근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 실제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제외를 시키죠. 그래서 루트 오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도 결론, 음, 가로 세로가 일, 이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오입니다. 이렇게 알아두시죠. 이번에는 그 이렇게 구한 무리수의 실제의 길이를 수직선 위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 앞에서 했던 것처럼 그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고요. 그 대각선의 길이니까 이 길이는 루트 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요, 컴퍼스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컴퍼스 뭔지 아시죠? 자, 이 대각선의 길이, 즉 루트 이를 표시한 다음에 얘를 그대로 옮겨서 수직선 위에 표시를 해주면, 자, 여기의 위치가 얼마냐면 지금 피큐의 길이가 루트 이인 것처럼 이 그 길이를 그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피에이의 길이도 루트 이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점 A의 좌표는 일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이만큼 옮겨왔죠. 그래서 그 좌표를 우리는 이렇게 씁니다. 일에서부터 일이고요. 오른쪽 플러스고요. 얼만큼? 루트 이만큼. 즉, 점 A의 좌표는 일 플러스 루트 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같은 방법으로 B의 좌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만큼의 길이는 역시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컴퍼스로 그 길이의 변화를 주지 않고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만큼의 길이가 역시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일에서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왔죠. 따라서 B의 좌표는 일에서 왼쪽이면 마이너스고요. 얼만큼? 루트 이만큼입니다. 그래서 바로 점 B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이번엔 그림에서 어, 점 P와 점 Q의 좌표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 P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선분 에이비, 요 대각선의 길이를 알아야 되죠. 자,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고요. 그 대각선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럼 A에서 그만큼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옮겨온 지점이 점 P이기 때문에 P의 좌표는요. 자, 마이너스 이부터 왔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서 어느 쪽? 왼쪽으로 왔기 때문에 마이너스고요. 얼만큼 왔습니까? 루트 이만큼 왔죠. 따라서 점 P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점 Q의 좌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점 Q의 좌표는요. 음, 요 직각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먼저 구해 주셔야 되죠. 얘가 일이고 얘는 이입니다. 아까 한번 구했었는데 길이가 바로 루트 오가 나오죠. 씨디의 길이는 루트 오입니다. 이 루트 오의 길이가 그대로 내려갔기 때문에 씨큐의 길이도 루트 오가 되죠. 그렇다면 점 Q의 좌표는 어디서 왔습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왔죠. 마이너스 일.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플러스입니다. 얼만큼? 루트 오만큼. 그래서 바로 점 Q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루트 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이때 우리는 선분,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가 있다면 P부터 Q까지의 길이를 구할 겁니다. 자, 수직선 위에서 그 두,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항상 오른쪽 좌표값에서 왼쪽 좌표값을 빼서 구합니다. 즉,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에서 빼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해서 그 좌표값을 구하죠. 실제로 구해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에서요. 괄호를 풀어주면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이. 그래서 얘네 둘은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일 다음에 계산이 되지 않는 플러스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이, 얘가 바로 선분 피큐의 길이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